이것은 맥주. 얘는 누구나 반하는 쌈닭의 후레쉬 쌈닭인가? 아무튼 후레쉬 닭인가? 아무튼 그럴 거예요. 손 적시기가 너무 싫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잘 봐봐요. 내가 어떻게 먹는지. 어쨌든 제가 껍질을 잘 안 먹으니까 껍질을 뺐고 잘 보세요. 이 아름다운 맛. 여러분들, 무가, 생무가 진짜 엄청 맛있는 거 모르시죠? 특히 껍질을 까지 말아야 돼. 유일하게 먹는 게 닭고기니까. 음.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무 먹고 트림하면은 백 명이 쓰러져 이러는데, 죄송하지만 <laughs> 지금 내 방송 보시는 백 명이 넘는 분들이 지금 쓰러질 수가 없어요. 그 냄새 거기까지 안 가요. 그리고 만날 사람도 없고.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니, 내가 아까 무 나올 때 살짝 그런 느낌 들지 않았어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응, 무도 살짝 맵지. 응, 맞아요.
이게 치킨이랑 대파랑도 어울리는데 무랑도 어울려. 음, 옛날에 비해 맥주에 빠졌지. 짠합시다 여러분. 짠, 퉁. 아, 와우, 생맥이 끝내주는구만. 네가 무니? 야, 네가 무냐고. 진정한 무는 이거지. 내가 이거 먹을 때마다 사람들이 내 이빨이 부러질 것 같다고. 얘네가 좀 딱딱하긴 해, 그쵸? 음, 어, 너무 맛있잖아. 나 배 안 고프다고 했던 사람 맞나? 또띠아 있어요. 우리 라영 언니가 시켰어요. 그래, 싸먹을 때는 네가 필요하니까. 그래도 마냥 무시는 하지 않겠어. 음, 닭. 역시 얘는 무 맛이 안 나네. 얘는 확실히 무 맛 나는데. 말 그대로 누구나 반하는 닭이라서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여기에 흙 있다고? 괜찮아. 괜찮지. 여기는 안 먹으니까. 거기까지 씻고 싶지는 않았어. 여러분 짠. 통. 청사과 드시는 줄 알았다고요? <laughs> 이게 어딜 봐서 어딜 봐서 청사과입니까? 이렇게 먹기가 힘드네. 여러분, 무구를 사가지고 내일 이렇게 드실 거예요? 안 드실 거예요? 아니면은 지금 알고 보니까 지금 무 사러 간 사람이 있는 거 아니야? 이 와중에 잇몸이 안 좋아서요. <laughs> 아. 여러분 근데 그거 알아요? 이거 다 먹으면 은근히 배가 부르다? 이 배 찬다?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짠! 통! 다이어트 할 때 시도해보겠다고? 아, 빼지 마세요. 건강하기만 하면 되지 뭘 다이어트야. 부추만두를 또 언제 하냐고요? 이제 하는 거는 안 올라가지. 다 올라갔으니까. 어, 저 마라탕 안 좋아해요.
근데 생각보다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안 좋아하는데. 그 마라탕에 내가 못 먹는 것도 들어가기도 하고, 문제는 기름이 너무 떠. 기름이 너무 많아. 저 기름 많은 음식을 안 좋아해요. 떡이 기름 많은 거는 괜찮은데 음식 자체가 기름 많은 건 별로야. 제가 거의 채식주의자잖아요. 치킨, 치킨. 생양파도 드시나요? 아, 저는 햄버거를 먹으면 무조건 생양파를 먹는데. 근데 어떤 분들은 이 무 껍질을, 그러니까 깍두기를 할 때 무 껍질을 제거를 하는데 저는 무 껍질을 더 좋아해요. 편하님 어서오세요. 전 닭껍질 좋아해서 치킨 먹을 때 어머니 벗겨서 드시면은 옆에서 주워 먹어요. 아, 새아이님은 먹을 줄 아시네. 내가 방금 생각한 건데 내가 왜 남자친구가 안 생기는지 알 것 같아요. 이딴 것만 처먹으니까 안 생기지. 갑자기 현타가 오네. 생대파, 생양파, 생마늘, 생무 이딴 것만 처먹는데 참이나 생기겠다.
괜찮아요. 그대들은 평범한 사람을 만나시길. 그러니까 입맛이 달라도 너무 다르잖아. 그 현타거네. 여러분 저 생각보다 인기 없어요. 나 좋다는 사람 없어. 왠 줄 알아요? 난 주변에 이성 친구를 안 만들어. 안 키워. 나는 남녀 사이에 친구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성 친구를 안 둬요. 그래서 없어. 여러분 짠. 자꾸 족발이냐고 물어보는데 치킨이거든요. 짜잔. 아씨, 맥주를 먹으니까 배가 터지겠네. 근데 요즘엔 다 남녀 사이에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뭐 누가 정답이고 누가 틀렸다고 할 수는 없지. 그분들의 인생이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남녀 사이에 친구 없다고 생각해 나는. 아는 누나랑 단둘이 술 먹어도 되냐고 물어보는 그 자체가 열받던데. 당연하지. 그게 말이야? 무조건 몰래만 안 만나면 다 허용이 되는 건 아니지. 여자친구가 있고 남자친구가 있으면은 여자친구가 또 남자친구가 기분 상할 만한 일? 오해가 될 만한 행동을 하면 안 돼. 왜 여자친구를 두고 다른 여자랑 술을 왜 마셔? 그럼 딱 그런 말 듣자마자 열받는다니까 여자는. 이거를 지금 나한테 물어본다고? 이렇게 된다고. 생각이 있는 놈이 없는 놈이야? 막 이렇게 된다니까. 뭐 솔로일 때 남자친구 여자친구 뭐 남사친 여사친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도 근데 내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어요. 내가 아무리 얘한테 남자로서 매력을 못 느끼고 그냥 진짜 친구로 생각해도 이 친구가 나한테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혹은 둘 다 서로가 이성으로 안 끌려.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끌릴 수가 있어. 시간이 지나고. 그래서 친구 사이에서 연인으로 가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당장은 그런 마음이 아니어도 어느 순간 갑자기 생길 수가 있단 말이야. 한쪽에서도 그렇고. 그러면 그게 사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난 남녀 사이에는 친구 없다 생각해. 언니는 인간관계에서 진짜 걸러내야 되는 건 뭔 것 같나요? 인간관계 쪽에서 너무 힘들고 지쳐만 가서 모르겠네요. 인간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게 존중이지. 그리고 노력이 필요하지. 모든 관계에서는 노력이 필요해요. 노력 없는 관계는 없어요. 저절로 일어나는 일은 없어.
인간관계 사이에서 친하다는 이유로 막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나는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친할수록 더 존중해야 되고, 친할수록 더 집중을 해야 되고, 친할수록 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친하다는 이유로 이래도 되겠지 저래도 되겠지 그렇게 해서 선을 넘지 않아요? 그럼 난 그 관계가 건강하게 오래 못 간다고 생각해. 친할수록 나는 더 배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친하다는 게 뭐야? 내 사람이잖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 거잖아. 내 좋아하는 사람한테 잘하고 싶잖아. 그러면은 최소한 막 하지는 말아야지. 여러분 짠! 가까울수록 더 잘해야 돼요. 근데 한쪽만 잘하면 안 되지. 뭐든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되고 서로 잘하고 서로 노력하고 서로 존중하고 이러면 그 관계는 건강하게 잘 갈 수 있어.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자꾸 엇나가고 힘들어지고 멀어지고 싸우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여러분들은 잘할 수 있어. 그리고 지금도 잘하고 있고. 사람은 완벽할 수가 없잖아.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지. 부딪히면서 현실에서. 그치. 상처받을까봐 거리를 둘 수 있지. 근데 처음부터 잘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내 사람이 되고 나서 잘해도 돼. 아니면 처음부터 이 사람이 끌리면 뭐 잘할 수도 있겠지만 처음에는 그냥 기본만 지키면 되지. 기본. 너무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내가 너무 잘해줘, 퍼줘. 그러면 아, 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까지 생각하는구나. 나에게 아까워하지 않는구나. 이런 사람이 또 있을까? 나도 이 사람만큼은 못해도 나도 최소한 이만큼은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면 괜찮아. 근데 내가 막 퍼줘. 내가 잘해줘. 다음에도 또 주겠지? 다음에는 더 좋은 거 주겠지? 이러면서 이제 호구가 된다고. 당연해진다고. 뭔가를 해주는 거에 있어서 당연해진다고. 그 당연해지는 사람을 만나면 안 돼. 그러니까 뭔가를 바라는 사람 만나면 안 돼. 세상에 당연한 게 없는데.
오이. 나 생오이도 좋아하잖아. 언니 생으로 드시는 거 파나 양파 이런 거 따라 먹어봤는데 속 쓰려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너무 맛있게 드셔서 양파 사과처럼. 하, 내가 이렇게 또 죄를 지었어. 왜 맛있게 처먹어가지고 입에 맞지도 않는 그러한 음식을 입에 대게 해가지고 내가 몹쓸 년이지. 적당히 맛있게 처먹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적당히 맛있게 먹을게요. 누군가를 죽일 뻔하고. 아, 정말. 어, 나 거의 다 먹... 여러분 이 정도면은 후레쉬 쌈닭 먹방이 아니라 무 먹방 아니에요? 아, 나는 왜 이렇게 이빨이 튼튼한 거야? 여러분 짠해요 우리. 짠, 짠짠.